서우야, 빨리 신발 신어. 나가야 돼.
이것만 먹어요.
아니야, 지금 안 나가면 유치원 버스 못 탄단 말이야. 지금 나가야 된다고.
이것만 먹어요.
얼른 가자. 버스 놓치면 선생님이 데려다 줘야 돼.
잠깐! 손을 세게 잡아당기는 행동. 신체학대에 해당됩니다. 따뜻한 눈빛과 말, 다정하게 다가와 주세요.
서우야, 빨리 신발 신어. 나가야 돼.
이것만 먹어요.
더 보고 싶구나. 그런데 지금 안 나가면 유치원 버스를 못 타서 나가야 돼.
이것만 먹어요.
그래. 더 보고 싶은 서우의 마음 선생님도 알 것 같아. 선생님도 재미있으면 끝까지 보고 싶거든. 서우가 좋아하는 강아지 어제도 버스 기다리면서 봤었지?
네.
오늘은 어떤 강아지를 만날 수 있을까? 우리 나가서 강아지 산책 나왔나 볼까?
네, 알았어요.
그래, 우리 서우 짱!
공휴일에도 야간 시간대에는 야간 시간에 이외 낮 시간이나 이때는 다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어느 날이든지 밤 10시에서 아침.